야, <laughs> 풍경 찍고 있는데 얘가 나오면 어떡해.
풍경이야, 왜 그래? 자연 풍경이야.
영서가 선물을 줬어요. 어떤 선물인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짜라짜란. 짠.
미쳤다. 전체 샷을. 야, 근데 이 화면에 다 안 들어올 만큼 너무 커.
휴양지, 우리 세부 가서. 왜요? 다양한 각도.
좋다.
우리 세부에서 여기다가 그거 마실 거예요.
뭐야?
그거 뭐지? 술.
성함 뭐?
지금 몰라? 촬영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오늘 안주는?
아, 안주는 못해요.
오, 오, 예뻐, 예뻐. 한번 컵 놔주시겠어요?
카페 한번 봐야겠다. 아, 컵 왜 이렇게 커?
한번 올려주시겠어요?
아, 아주 찰떡,
와우. 오, 진짜 대박.
찰떡 사이즈네요.
이런 용도입니다.
아주 딱 맞아. 이 친구를 위해 태어난 마치 야자수처럼.
귀엽다, 귀엽다. 너무 귀엽다.
팅팅팅.
아씨, 관종 아니가? <laughs> 관종?
왜 이래? 내 휴대용이야?
아, 저 관종인데?
아니, 바보야.
마우스가 있었어.
I really love this place. Yeah, me too.
1, 2, 3,
뭐라고? 안 되지. 그러니까 5G로 해봐. 5G.
아,
나무를 하나 키우네? 귀엽.
역시 부산대 6년 짬은 달라.
아, 그럼 짬바, 짬바.
해봐. 와조스키 자랑할게요.
야, 이거 좋다.
와조스키.
<laughs> 우와, 귀엽다. 누가 사줬어요?
우리 마미가 사줬어요.
우와, 몇 살이에요?
우리 마미 52살요.
아니, 어머니 말고 너 말이에요.
나이스.
귀엽다. 18, 22, 17.
어? 나 이거 좋은 것 같아.
이게 나아요?
왜냐면 뭔가 브랜드가 많이 보던 브랜드.
왜요? 맘스크린. 이거는 18, 22. 사이즈는 같고.
어, 귀엽다.
쿠키에.
응.
좋지.
얘 조그만한 귀엽다. 1,000원이네? 어, 괜찮은 듯? 손 치고 사볼까요, 언니? 어떻게 생각해요?
빵트.
진정할까요, 일단?
네, 약간 진짜.
아니.
먹다만 과자 찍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어.
필요 없죠?
네.
네.
Do things with love. No. Love, no.
Love me like you.
No.
그러면 안 살게요. <laughs> 거만 안 할게. 거만 안 할게. 별로가.
네.
<laughs> 네. 이거 어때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이렇게 옆으로. 못생겼다. 대박.
야, 다이소 거울 못생긴 거 몰라?
진짜 나 몰랐어.
금지되어 있어, 다이소.
이거 개금지다. 아이씨. 대파랑요. 완두콩과 <laughs> 졸기 졸기.
제 역시, 하지만 제 픽은 옥수수죠.
그럼 함께 옥수수 같이 하시겠어요?
전 옥수수 덕후이기 때문에.
옥수수 구우시겠어요?
아니요. 필요는 없어요.
상처. 옥수수 상처.
제 픽은 네.
예. 공룡. 저도 좀 귀엽네요. 2,000원 나빼. 오케이, 고. 귀걸이를 샀습니다.
한 짝은 제 귀에 달렸어.
한 짝을 나머지 한 짝을 장착해보도록 하시죠.
네. 약간 페인트 같은데요.
볼게요. 귀걸이. 오, 괜찮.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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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괜찮.
대학
귀엽다. 성공. 개성공.
성공적.
성공.
사지 마세요. 저만 낄 거니까요.
<laughs> 미쳤나. 안 사요. <laughs> 안 사요.
네. 나쁘지 않게 내 최애.
빨리 여기를 벗어나가지고 조용한 곳으로 가자, 우리. 어우, 진짜. 조심해야 돼. 이거 약간 공격하는 건가? 너무 다가오는 사람들.
야! 물러서!
<laughs> 다가오지 마.
물러서!
뭐야, 야, 이거 목 접히는 거 봐. <laughs> 이러고 있는데 목이 접히네, 여기. 목살 뭐야?
야, 근데 <laughs> 목 살려고 하니까 너무 늘려볼까요?
목살. 아니, 여기 <laughs> 포화로 대기하다가 늘리기 좀 그래. 여기만 지나고 늘리자.
여기.
정말팅.
정마팅.
응, 정마팅. 약간 얘기.
근데 명랑은 정말 사이즈가 작아지거나 하지 않았어.
응.
잘 된다고.
오히려 커졌노. 아, <laughs> 절대 못 올릴 것 같은데.
가격이 안 좋아. 모짜 코스 끝났어요.
이거 봐.
이제 소세지. 와우. 짠.
음.